네, 거기 싸우고 있어요.
다리, 다리 건너오는 애한테 거기 가서 붙었네.
Watch out! Marked a location.
응? 거기 폐가 정문 앞 밑에 폐가 육갑이다, 육갑.
응, 응.
어, 사갑인가? 버스. 버스 밑에 올라 정문 온다. 지금 들어올 거야.
육갑인데, 인가?
사갑 입구 앞에 왔어. 어, 사갑이야.
Marked a location.
어,
아, 들어오면 바로 앞에 왔어.
아예 들어갔다, 씨.
아,
어디로 들어가? 육갑이 붙었다.
죽었네.
좀 죽어라. 어, 핑크.
총 나와라, 총.
분배해요?
해.
디비에스 정밀.
오, 총 하나 나왔네.
랩.
세트 모으게. 음. 컨티즈 사이드, 이게 안 보이지?
어, 메트로 후문. 후문에서 올라오고 있어.
들어오면
우편함 앞 폐가. 어, 정문으로 올 거야, 그럼. 두 명. 육갑에. 어, 세 명이다, 세 명. 내 밑에.
Marked a location.
두 명, 두 명 올라오고 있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입구.
둘 죽였어. 두 명 다 죽었어.
하나 더.
어, 입, 입구. 야, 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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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명이야. 나가지 마. 버스에 하나하고 정문 하나에 하나. 둘, 둘.
뭐야, 나 기절. X 살려줘.
살려, 살려, 살려.
뛰어내렸는데 왜 죽어? 아, 나 저요.
어, 오른쪽에 하나 붙었어. 오른쪽에 하나 붙었어.
뛰어내렸는데.
오른쪽 여기 하나 붙었어.
Marked a location.
살렸어요. 오, 전혀 비슷한.
뒤로 뺐어, 하나. 딴 팀인가, 얘들? 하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정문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하나 다시 붙었어.
오케이, 기절. 정문 붙은 애 기절.
어디 기절?
정문 붙은 애 기절. 네, 확실.
푸시?
아니야, 아니야. 밑에 버스, 버스 하나. 저 피 빠는 중.
와.
얘 레드인데?
하나 어딨지? 하나, 하나 어디 갔지?
오케이.
뭐, 버스 조심해.
Enemy's death crate.
버스 잡으러 가자.
네?
오, 오,
오.
어, 레드다.
핑크.
오, good.
핑크, 핑크.
오기.
우와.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에이,
옷도,
나한테 뭐가 걸리냐.
삼십구 나왔다. 외눈배.
아, 이쪽이 진짜 붙을 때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 열두 시에 뜨는 애들하고 만나, 맞닥뜨리면은, 여기도 가끔 왼쪽에서 왼쪽 언덕으로 들어오는 애들 조심해야지.
필이요.
여기 하나
기절.
기절컷인데?
하나 또 기절 컷. 하나 살아있는 것 같은데?
하나 어딨어?
야, 얘들 불쌍하다. 야,
다 기절 컷인데.
어, 어디서 총, 총 날라온 것 같은데?
야, 얘기하길 잘했다. 보스야. 여기 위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와.
여기 보, 보 뛰어온다. 이쪽에.
Watch out!
그럼 절로 도망갔다는 건데?
백스야, 삼천 마리 맞지?
네.
야, 조심해야 돼. 항상 뭐든지. 어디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특히 여기 넘어올 때.
어.
어, 어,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다리 쪽에도 있어요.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빠져.
아예 넘어가, 언덕으로 넘어가. 아이고, 죽었다. X, X 죽었다. X 죽었어.
어, 아, 봤어.
안 돼! 안 돼, 나 죽었다.
너, 언덕, 아이고.
건너편 거기 바위, 바위 있는데. 예, 거기.
나 많이, 많이 맞췄는데.
이백칠십오 방향에 하나 있었어. 야,
아이고!
에휴.
X 총 떨궜어. 총하고 가방 떨궜다, X. 나는?
총 떨궜어.
빠져야 되겠다, 완전히. 애답 날라왔어, 애답.
하나 기절.
안 돼, 내 총, 가방.
지금 돌고 있다, 돌고 있다.
이쪽으로 하나 들어갔어요. 하나 나무에. 형, 그 언덕까지 올라오면 될 거예요. 그 언덕까지 앞으로, 폐가까지 붙은 다음에, 오른쪽
어, 아, 야, 야. 쟤네들 있네.
바위에 아직 있네. 예.
다른 팀이야, 다른 팀. 저 돌,
하나 물속으로 들어갔거든요.
지금의 보급은 나에게 맡기세요.
아까 그 돌 있잖아. 돌에 있는 데서 아직 있어, 애들.
하나 남았어요.
왔다, 붙었다.
음.
이런 건 유탄으로 쏴줘야 되는데.
Watch out!
가자. 좀 보,
아까 두 명이었잖아. 강가, 강 너머에 있던 애들. 총 날라온다.
아, 돌 뒤에 있던 애가 얘다. 스크스는.
아, 스크스야?
너 얘 레드 떨궜구나.
엑스컷 있지?
이 총인데?
총, 총하고 가방 있지?
네, 총하고 가방 잃었어.
총 하나만. 총만.
총만 있어?
어, 가방 얘가 먹었나봐. 아까 여기,
아, 먹어갔나 보다. 어, 얘도 핑크다.
여기 얘 핑크 떨구네.
아, 얘가 먹어갔나 보네.
어, 얘 오가방이네. 얘 먹었네.
아, 얘가 가방 먹었네.
저 육가방인데.
야, 철수해라. 아직 애들 있다. 다음번에 갑바 나오면은 X 밀어주면 되지 뭐.